도 은혜를 사모하셔서 각자의 처소에서 그렇게 예배하신 우리 성도님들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이 날마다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매주 수요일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말씀의 기회를 주시면 제가 이제 성령의 9가지 열매들을 가지고 순서대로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기쁨의 열매에 대한 부분, 그리고 그전 시간에는 사랑의 열매에 대한 부분들을 나누면서 우리 안에 이렇게 이 9가지 열매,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는 내가 노력해서 맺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오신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여서 맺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내가 사랑해야지가 아니라 사랑하게 되어지고, 기뻐해야지가 아니라 기뻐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야, 내가 어떻게 내가 이렇게 미워해야 될 이런 사람을 어떻게 내가 사랑할 수 있지? 어떻게 이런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기뻐할 수 있지? 이게 바로 우리 안에 오신 성령을 그렇게 의지하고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있는가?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도 나는 정말 기쁜가? 이렇게 코로나19로 인해서 모이기도 어려운 이런 상황 속에서 나는 그 상황과 상관없이 기쁜가? 이렇게 생각했을 때, 아, 나는 이런 사랑이 없는 것 같아. 나는 이런 기쁨이 없는 것 같아. 이러면서 혹시나 나는 성령이 안 계신가 봐, 이렇게 혹시 주저앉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말씀을 이렇게 붙잡고 기도하다 보면 계속 아, 난 너무 찔리는데 이러고 보니까 믿음도 없는 사람인 것 같아 라고 자기 스스로를 또 자포자기하는 분들도 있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또 주의 성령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뭐냐? 너 성령이 없구나, 이렇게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일하고 계시다는 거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린 꼭 열매가 원수도 사랑해야 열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기쁨도 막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들 때 기뻐해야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하고 성령 충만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으면 믿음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리고 성령이 안 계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은 어떤 일을 하는가? 원수도 사랑할 수 있도록 그 일을 하게끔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최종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사랑이 제일이구나라고 생각하게 만들고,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고 넘어져요. 그런 가운데서도 야, 너 왜 이렇게 흔들리고 넘어져? 기뻐해야지. 이렇게 하면서 교훈하시고, 그리고 그래서 그 교훈한 대로 따라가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 그 모습이 바로 성령이 계신 증거라는 거죠. 요즘 우리가 시편 산책, 시편의 말씀을 쭉 보고 있잖아요. 시편의 기자의 말씀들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시편 42편 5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자, 이 시편 42장 5절의 이 말씀은 뭐냐면 분명히 시편의 기자 자기 스스로 자기 영혼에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영혼에게 얘기인데 낙심이 되는 거예요. 불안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 영혼을 향해서 얘기해요. 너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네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분명히 지금 믿음이 있다면 낙심하지 말아야 되고 불안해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항상 기뻐해야 되잖아요. 근데 낙심이 돼요. 불안해요. 이게 다른 게 아니라 믿음의 사람에게도 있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까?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있으니까 계속 띄워주세요. 믿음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자기 영혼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음성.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분명히 내 영혼이 낙심되고 불안해하고 있는데 갑자기 시편의 기자가 자기를 향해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분명히 내 안에 낙심되는 마음, 불안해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 불안한 마음, 낙심된 마음을 왜 그렇게 있느냐? 라고 누가 물어보잖아요. 자기 스스로 자기 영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이상하죠? 다중이도 아니고 다중 성품도 아니고 이게 바로 우리 안에 오셔서 행하시는 성령님인 거예요. 자기 영혼 지금 낙심도 되고 불안도 해요. 근데 그 불안하고 낙심되어지는 가운데 말을 합니다. 너 왜 낙심해? 너 왜 불안해? 너 하나님께 소망을 둬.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거야. 이게 누굴까요? 이 시편의 기자 안에서 자기가 지금 노래를 하고 있는데 이게 누굴까요? 바로 그 믿음 안에 있는 성령의 그 메시지가 아니겠습니까? 분명히 우리가 사람인지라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두렵고 낙심되어지는 일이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못하는 것 때문에 괴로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해야지, 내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기뻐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게 뭘까요? 바로 우리 안에 성령이 오셔서 생각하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그 생각을 이끌으셔서 그 낙심되어지는 상황, 절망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도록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찬송의 상황은 아니에요. 아직 내 영혼이 불안불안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나님의 소망의 자리, 찬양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권면하고 얘기하고 있는, 바로 이게 우리 안에 오셔서 일하시는 성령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계신 증거는 내가 꼭 뭘 이뤄서 내가 열매를 확 보기 좋게 사람들이 볼만하게 열매를 맺어서 그게 열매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열매를 맺는 과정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 증거, 여러 가지 증거 속에 에베소서 4장 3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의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서 느끼는 것이 뭐냐? 성령의 근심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근심이에요. 내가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우리 안에 오셔서 계신 성령님이 근심인 겁니다. 왜? 내가 주님을 진짜 믿었다면, 천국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다면 두렵고 떨림이 아니라 기뻐해야 되는데 내가 왜 그렇고 있는가? 내 영혼을 향해서 성령님이 근심하는 것, 이것을 내가 느끼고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성령이 계시다는 증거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이 성령님은요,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이 사랑의 열매, 화평의 열매, 오늘 또 나눌 화평의 열매, 기쁨의 열매, 화평의 열매를 하나님께서 맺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도 말씀하시고 인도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나눌 화평의 열매를 맺는 삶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케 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 18절 하반절에 우리에게 화목하는 직분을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앞서 이야기, 이 설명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원래 원수되었던 관계가 화목하게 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대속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가 용서, 사함을 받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 이거 우리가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것과 함께 또 뭐가 있느냐? 이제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몇 번 예화를 드렸을 겁니다. 사형수가 있어요. 이 사형수가 이제 사형을 당해야 되는데 이 사형을 당할 사형수를 위해서 대신 죄를 갚아주었습니다. 그래서 대신 죽어줬어요. 그래서 이 사형수가 자기의 죄값을 위해서 대신 죽어주신 그분을 위해서 감사해야 하는 것, 이거는 우리가 당연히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사형수더러 너 이제 이 용서해 준 너의 죄값을 위해서 대신 죽은 이 사람처럼 살아 라고 하는 것은 어떤가요?
이건 또 다른 얘기잖아요. 감사는 할 수 있는데 그 사람처럼 너도 똑같이 살아. 아니, 그 사람처럼 살았으면 그렇게 흉악한 범죄를 저질러서 사형 선고를 받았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살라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화목하게 되었으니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는 이제 하나님과의 원수됐던 관계에서 회복될 뿐만이 아니라 이제 너 예수님처럼 화목한 사람으로 살라라고, 사형수가 너 대신 죄를 갚아준, 대신 죽은 그 사람처럼 살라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인간적으로는 할 수 없죠. 근데 이 복음의 의미가 무엇인가? 예수님이 죽어졌을 때 죄만 없어진 것이 아니라 십자가 복음의 의미는 무엇인가? 예수님이 죽어졌을 때 내가 함께 죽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내 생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더러 주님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뭐예요? 내 영혼의 주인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향해서 주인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시고 인도하고 계세요. 그러니 어떤 겁니까? 예수님이 용서한 것처럼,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한 것처럼 내가 그런 삶을 사는 것이죠. 이게 바로 달리 말해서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셨다는 의미와 동일한 이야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화목하는 직분을 얻었다라는 것은 바로 성령님을 통해서 이제는 내 직분, 내 모습은, 이전의 모습은 원래 원수를 원수대로 갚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고 그게 자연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이젠 원수를 원수대로 갚는 것이 아니라 원수를 위해서 용서해주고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댈 수 있는 이런 마음으로 바뀌게 되어진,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뀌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우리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직분이 여러 군데, 여러 개 있죠. 집사의 직분, 권사의 직분, 장로의 직분, 또 이렇게 교육자로서 섬기는 그런 직분들이 있습니다. 각각 은사는 달라요. 집사는 섬기는 사람으로, 또 권사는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양육의 자리로 섬기는 자리로, 장로님은 교회를 위해서 생명도 바치고 그렇게 헌신하는 그런 분으로, 그리고 교육자는 주의 말씀을 그렇게 가르치는 그런 사역들로. 그래서 각자 은사에 맞게끔 우리가 사역을 하지만 최종적인 이 직분의 목적이 무엇이냐? 교회를 화목하게 되고 하나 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직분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사단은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오늘 그 에베소서 4장 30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을까? 화목할 수 있을까? 분열되지 않고 모두가 다 하나 될 수 있을까? 에베소서 4장 30절에, 4장 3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우리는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렇게 교회 안에서도 다양한 부류가 있잖아요. 초대교회 안에서도요. 그 초대교회 안에 예루살렘 교회뿐만이 아니라 또 이방인 교회, 안디옥 교회를 보게 되면 지도자들이 다 달랐습니다. 계층 간의 갈등도 엄청 많았어요. 어떤 사람은 귀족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노예인 사람들도 있고, 이런 정말 천차만별로 세상에서는 그런 신분 차이가 많은 그런 곳에서 다 모였습니다. 근데 그게 하나 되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교회 안의 직분자들이 해야 돼. 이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교회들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 되어지나요? 솔직히 야, 이거 하나 되는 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솔직히 우리 안에 불신도 생깁니다. 과연 내가 살아있는 동안 정말 온 교회가 하나 될 수 있을까? 주 안에서 정말 하나 될 수 있을까? 실제로 우리의 삶을 보게 되어지면 그래서 이 하나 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불신도 하게 되어지고 믿어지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좀 있으세요. 근데 성경에서 오늘 4장 3절에서 뭘 이야기하고 있는가? 성령이 하나 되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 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하나 된 것을 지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 되자 하나 되자 노력하는 게 아니라 이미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 되어졌습니다. 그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뭐냐? 하나 됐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너도 나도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예수를 믿었다면 너도 나도 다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는 것을 절대 잊지 마. 기억해. 이게 지키라는 원래 의미이기도 합니다. 사단은 어찌됐든 하나님의 뜻을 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역사하려고 하느냐? 성령은 어찌됐든 우리가 화목하게 해야 되고 하나 되어지는 것에 아주 그렇게 역사합니다. 근데 사단은 어찌됐든 하나 되지 않고 분열되게 만드는 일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단이 어떻게 우리를 넘어뜨리는가? 피를 막 질질 흘리면서 막 나타나가지고 너 하나님 말씀 듣지 마, 이렇게 유혹한다면 아마 누구도 무서워서 가지 않을 겁니다. 사단은 결코 그렇게 어리석지 않아요. 사단은 우리의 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교회 안에 와서 교회 일도 열심히 하게 만들어요. 근데 그 열심히 하게 만들면서 어떻게 하느냐? 최종의 목적은 교회를 분열하게 만듭니다. 하나 된 것을 파괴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 파괴하는 방법이 뭐냐? 옳고 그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됐든 가정이 됐든 공동체가 됐든 그 옳다라는 것 때문에, 왜 우리가 서로 싸워도 어떻게 하나요? 교회 안에든 공동체 안에든 가정 안에든 싸우는 것에 서로 잘못해서 싸우나요? 내가 더 잘못했어, 내가 더 잘못했어, 이래서 싸우는 경우 없잖아요. 서로 내가 잘했기 때문에, 내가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해서 화가 나고 그래서 화를 내면서 싸우는 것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그 싸움의 그 분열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사단은 이것을 바로 교회 안에, 가정 안에 그걸 통해서 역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요즘 우리가 이 나라와 민족을 보게 되어지면 양분되어 있죠. 아주 분열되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나라와 민족을 넘어서 교회를 보게 되어지면 요즘 교회가 정말 많은 세상의 지탄을 받고 있는데 이 교회의 모습은 어떤가? 왜 우리가 교단들이 참 많잖아요. 우리는 성결교단이고 또 뭐 장로교가 있고 감리교가 있고 교단 교파가 막 많습니다. 왜 이렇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교단 교파가 이렇게 많을까요? 물론 여러 은사가 있기 때문에 은사들로 나눠졌다, 좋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 근본을 따져보면 분열이었어요. 서로 마음이 맞지 않으니까 하나 되는 것을 힘써 지켜야 되는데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하나 되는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기억하지 못하니까 뜻이 다르면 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너도 나도 분열이 되어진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요, 한 교회 안에서 그렇게 하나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뭐가 좀 뜻이 다르면 교회가 갑자기 조그마한 교회가 둘로 또 나눠집니다. 뭐 하나님은 물론 그런 나눠지는 가운데서 역사할 수 있죠. 늘 인용되어지는 게 사도행전 15장에 나오는 바나바와 바울의 다툼이었어요. 바나바와 바울이 마가 요한, 그 바나바의 조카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 마가 요한 때문에 마가 요한이 첫 번째 1차 선교여행을 갔을 때 함께 동행했다가 중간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중간에 도망갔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바나바와 바울이 힘들었어요. 같이 선교팀을 짰는데 선교원 한 사람이 없어졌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2차 선교여행을 갈 때 바나바는 그래도 마가 요한을 다시 데려가려고 했고 바울은 안 된다. 선교여행에 있어서 이 사람을 데려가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이 마가 요한 때문에 바나바와 바울이 서로 심하게 다퉜다고 사도행전 15장의 하반절에 보게 되면 나와요. 그래서 다퉈서 나갔습니다. 결국 그렇게 나갔지만 바나바뿐만이 아니라 바울이 둘로 나눠져서 더 많은 복음이 전파됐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 서로 다퉈졌지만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그래서 이렇게 나눠졌지만 부흥케 만드셔. 물론 하나님은 그렇게 선용하셔서 일하시기도 한데 그 근본 뿌리가 무엇이냐. 그래서 바나바 바울이 그렇게 다퉈서 영원히 그렇게 헤어졌을까요? 바울의 서신을 보게 되면요, 자기가 죽을 때 마가 요한을 데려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얘기는 무엇이냐? 마가 요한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회개했던 것이죠. 우리 안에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의 뜻이니까 뜻 때문에 서로 우리가 뜻이 다르면 헤어질 수 있어. 우리가 그렇게 갈라설 수 있어. 이런 생각들이 사단이 우리 안에 그렇게 슬그머니 갖다 놓은 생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가 하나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오늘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한 이야기인데 21절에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세상이 나를 보내신 것을 알게, 이 우리가 하나 된 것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것을 알게 해달라. 22절에 또 이야기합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 된 것처럼 그들도 다 하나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그 십자가 앞에서도 붙들었던 하나됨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그냥 이렇게 헌신짝처럼 내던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그 옳은 거라면 이 옳은 것을 위해서 갈라서 그렇게 나눠지는 이런 풍토가 우리 안에 있다 보니 세상에서 어찌 보면 교회가 원래 도대체 하나 되어줄 수 없는 가운데서 하나됨의 모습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야, 놀랍다, 정말 저들은 뭐 때문에 저렇게 하나 될 수 있을까, 어떻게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을까, 이런 걸 통해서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이렇게 영광을 돌리게 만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보다도 더 분열하고 싸우는 모습을 보니 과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 그리고 그 영광을 볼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이게 이 나라의 분열함 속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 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가. 화목하게 하라. 화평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아무도 붙잡으려고 하지 않아요. 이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구원과 연결이 돼 있어요. 마태복음 7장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때 엄청난 은사를 갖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다 쓸데없어. 난 널 몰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불법이 무엇일까요? 다 지켰는데 하나를 안 지켰어요. 히브리서 12장 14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랑과 히브리서 12장 14절. 모든 사랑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화평함과 거룩함, 이 두 가지를 붙잡아야 예수를 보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만 붙잡아서 될 게 아니에요. 거룩함만 붙잡아서도 안 되고 화평함만 붙잡아서도 안 되고 화평함과 거룩함을 둘 다 붙잡아야 되는 것이죠. 무조건 죄인도 용서하라. 물론 용서해야 되겠죠. 하지만 그 죄에도 그냥 죄에 대해서도 눈 감아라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거룩함도 따라야 합니다. 거룩해야 돼요. 진리 앞에 분명하게 서야 합니다. 그렇지만 또 그 진리와 함께 화평해야 돼요. 사랑해야 돼요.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일곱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에베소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하나는 칭찬하고 하나는 책망을 하세요. 첫 번째 칭찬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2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네게 드러낸 것과 또 내가 3절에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니까 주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수고하고 인내하고 또 그 2절에 자칭 사도라 거짓 선지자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그 거짓을 드러내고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가렸던 부분, 이것에 대해서 칭찬했어요. 3절에 그래서 끝까지 인내하고 그래서 그 견디는 그 모습을 보면서 격려하십니다. 너무 잘했어. 그런데 책망이 있어요. 그렇게 했으면 그냥 인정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책망이 뭐냐? 4절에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그냥 단순한 책망이 아닙니다. 너 요건 혼나야 돼, 이 정도가 아니에요. 너 처음 사랑을 버렸어. 그러면서 그 혼남이 뭐냐? 그 책망이 뭐냐? 5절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 만일 그러지 않으면 그냥 혼나, 이게 아니에요. 내 촛대를 옮기리라. 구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열심히 진리를 지켰어요. 거룩함을 따랐어요. 근데 화평함을 못 지켰어요. 그러면 구원이 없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고린도전서 13장에 뭐 엄청난 방언과 은사가 있어도, 그래서 심지어 뭐 남을 위해서 불사르는 데까지 내줄지라도 사랑 없으면 아무 소용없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화평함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것을 아주 경각심 가지고 느껴야 된다는 것이죠. 부흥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가 그 뜻대로 해야지. 그런데 가만히 그 동기와 그 뿌리를 보니까 교회를 분열해. 왜 그렇잖아요? 그래서 교회가 서로 분열하고, 그래서 여교회도 부흥되고 이 교회도 부흥되고, 우리는 또 그걸 다 선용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니에요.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됨을 지켜야 됩니다. 교회뿐만이 아니라 가정 안에서도 성령님은 이 하나됨에 대해서 되게 되게 중요합니다. 제가 전에 교회를 섬길 때 목사님이 늘 저한테 이야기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옳은 말도 지혜롭게 해라. 아무리 좋은 이야기도 지혜롭게 이야기하라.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저는 늘 옳고 그름에 현란이 됐습니다. 야, 이건 옳은 일이야. 이게 무작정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옳은 것에 대해서 뭐 그냥 성질이 불같아서 그냥 그러려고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걸 통해서 교회가 분열되어지고 일이 그르치게 되어진 것을 사역들을 해오면서 제가 경험할 때가 있었습니다. 아, 이것을 위해서 그렇게 경고하셨구나. 그렇게 권면해 주셨구나.
어느 이제 설교를 어느 목사님 설교를 듣다가 인용하신 그 예화가 있었는데 제게 있어서 좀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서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10명 남짓하는 교회 후임자로 목사님이 가셨대요. 근데 이 전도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전도를 하려고 하면 늘 그 전도에 대해서 비판하는 권사님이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권사님 도대체 열심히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반대할까 생각 봤더니 이 전임 목사님도 이 권사님이 너무 사사건건 반대를 심하게 해서 심한 병에 걸렸고 결국 그래서 사역을 내려놓고 후임 목사님을 모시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권사님이 정말 힘들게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권사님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 권사님을 어떻게 해서든 가르쳐야 되겠다. 그래서 이 권사님에게 우리 같이 큐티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단 둘이. 그래서 권사님도 이 성경 공부는 또 열심히 하셨나 봐요. 그래서 참여를 했나 봐요. 근데 큐티를 나누려고 그러면 늘 반박만 하더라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말하려고 하면 늘 꽃 사사건건 딴지를 걸려고 한대. 그래서 그러면 권사님이 그러면 이야기해봐라. 근데 권사님도 말을 쭉 하시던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큐티를 해서 이 권사님에게 권면해야 되겠다 했던 이 목사님이 오히려 큐티하는 매일 시간마다 이 권사님이 큐티한 내기를 계속 듣기만 했다는 겁니다. 그냥 듣기만 했대요. 아무 얘기도 하지 않고 그냥 겸손히. 그래서 큐티하라고 하면 권사님 무슨 은혜, 권사님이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한 1년 정도가 지났대요. 1년 정도가 지나고 나서 이 권사님이 갑자기 말씀의 은혜를 받고 본인이 막 말을 하다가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그리고 전도를 해왔다. 그런 간증을 그렇게 하셨어요. 야, 우리가 서로 하나 되자라고 할 때 우리 안에 있어서의 힘든 게 무엇입니까? 바로 나와 다른 사람을 내가 용서해 주는 것이 힘든 거잖아요. 내가 그걸 받아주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이 완전히 우리와 그렇게 그냥 같이 있을 수 없는 그렇게 완전히 떨어져 있는 우리를 그렇게 용납해주고 받아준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오늘도 이 말씀의 자리에 서신 여러분들에게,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화평의 열매를 맺는 삶. 어떤 기도의 제목에 있습니까? 그 기도 제목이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정말 공동체를 살리기 위한 것입니까? 이건 안 돼. 요건 꼭 반드시 해야 돼. 이걸로 인해서 혹시나 그 안에 자기와 공동체를 분열하고 있는 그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사단은 아주 영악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교묘하게 이용해요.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으로 가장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자기는 철떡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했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미 촛대가 옮겨져 있는데, 이미 불법을 행하고 있는데 그것을 모르고 가게 만듭니다.
교회가 우리 한국 대한민국에서 봤을 때 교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과연 이렇게 하나됨에 대한 부분들을 붙잡고 온 교회가 했다면 과연 이 나라에 분열함이 있었겠습니까? 하나됨에 대한 부분들을 그렇게 성경에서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게 얘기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이 하나됨에 대한 부분을 너무나 너무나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건 몰라도 이 하나됨을 다 저버렸어요. 그러니 세상에서도 지탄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도 이건 쓸 수가 없는 것이죠. 사단의 관계에 우리가 짓밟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 저는 이 코로나 기간 우리가 성전에 모이지 못하는 이 안타까운 마음을 보면서 마치 예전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어지고 성전이 무너지고 포로로 끌려가서 성전을 사모했던 그 유다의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을 생각해 보게 됐습니까? 왜 그렇게 성전을 무너지게 만들고 그래서 그들을 포로로 끌려가게 만들었을까? 그렇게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왜 그렇게 흩어지게 만들었을까? 그것은 바로 예배가 타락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치심을 통해서 그들에게 근신하게 만들고 다시 회복하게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넓으신 뜻임을 깨닫게 됐습니다. 우리가 지금 모일 수 없지만 빨리 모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정말 이제 모였을 때 우리 하나됨에 힘쓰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하나됨에 우리가 정말 나아가자. 이것을 소망하며 함께 모이고 그렇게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의 공동체, 교회, 가정, 그리고 여러분들이 있는 그 직장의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는 그런 화평의 사랑, 그런 주님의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